하나님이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신령이라는 건 성령, 진정이라는 건 진리. 성령이 오실 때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고 하나님 뜻을 깨닫게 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도록 그 모든 생활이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 교회당에 와서 “예배 시작합시다, 예배 마쳤습니다.” 그런 말 우리 교회에서 안 하잖아요. 왜? 구원받고 나서 그날부터 주님 앞에까지 가는 날까지 전부 예배예요. 예배는 천국 가서도 계속돼요. 예배라는 말 다른 말로 하면 서브라 그러죠, 영어로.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응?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예. 가정생활도, 응? 부모를 위해 섬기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것도, 아내가 남편을 섬기는 것도, 자녀를 잘 교육하는 것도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으로 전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돼요. 직장에 생활하는 것도 그리스도인으로서 합당하게 살아야 돼요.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자기 기쁨과 자기 만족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안 되는 건 구별해 보세요. 계산해 보세요. 나는 좋아하는데 하나님께 영광이 안 되는 건 하나님과 상관없어요. 죄요, 그게. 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으면 하나님의 영광이지 못하더니 범죄 결과가 영광 잃어버린 거, 예? 영광이 되지 않는 것이 죄고. 응? 자, 어쨌든 그 생활 전부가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고, 그래서 로마서 12장 2절에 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들의 영적 예배니라. 로마서 12장 1절에 예? 예. 그러므로 너희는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를 본받지 않고 마음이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성경을 배우는 가운데 깨닫고 그 기뻐하시는 뜻대로 행하는 그 모든 생활이 하나님께 드리는 산제사고 영적 예배다, 그 말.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 주일날 모여서 예배하려고 모이는 게 아닙니다. 예배 아닌 것이 아니지만은 진짜 예배를 하려고 모이는 게 아니라 진정으로 하는 예배를 하는 방법을 배우려고 모인다는 말이 더 맞을 것 같아요.